해볼까?
이 층, 일 층, 파밍 중, 이 층.
자, 차 오고 일로 올라오는데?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엎드려.
절로 간다. 아, 나이스. 기절? 두 명이다, 두 명.
또 붙어야 돼, 이거.
두 명이야, 저 새끼들. 다 잡았어?
아니야, 있어요. 어, 안 돼.
안 돼.
살리고 있다.
개새끼들 다 죽어, 그냥.
안 돼, 계단 나야. 빨리 올라와요, 헬리. 여기 문 뒤에 있어, 문 뒤에. 바로 옆에.
아니, 뭐야, 이 병신들 발소리도 못 듣나? 다행이다, 씨발.
아,
아, 나 딴 데서 피격 받아갖고. 씨.
떴어.
와, 아, 열세 명이나 남았어? 왜 이렇게, 새끼들, 씨발.
쟤 뛴다. 외곽으로 뛰어요, 쟤는.
그래?
오케이.
Nice.
Kill.
Nice.
Nice, nice.
아, 아, 제발. 어?
어, 아.
어디야? 여기 이 층이지? 참, 아.
모르겠어. 아, 이 층이다, 이 층.
아! 왜 견착을 했니?